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죠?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정말로 주님을 더욱 사랑하길 원합니다. 사랑받고 싶은 마음이 가득한데도 그 온전한 사랑을 누리지 못해서 마음이 항상 비어있다라는 것을 고백할 수밖에 없고, 진실로 사랑하고 싶으나 사랑함에도 화를 내고, 사랑함에도 미워하고, 사랑함에도 짜증을 내는 많은 시간들이 우리를 괴롭힌 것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모든 삶의 한계를 넘어서서 참다운 사랑의 열매를 맺는 시간을 갖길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돌봐주시고 믿음으로 은혜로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고 싶으나 제대로 사랑한 적이 있는지 돌아볼 때가 있습니다. 사랑받은 것 같으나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과한 사랑을 받았다라는 뒤늦은 깨달음 때문에 목 놓아 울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제가 지난 주간, 어, 한 어린아이의 소아암으로 어, 여덟 살짜리 됐던 딸아이를 아홉 살이 될 때까지 구 개월 반을 투병을, 암투병을 하고 뇌종양으로 인해서 떠나보내는 엄마의 책을 제가 읽었어요. 참 많이 울었습니다. 어, 근데 그 내용 중에 이런 내용이 나와요. 엄마가 병원에 갈 때마다 딸아이한테 입히고 싶은 옷을 사가지고 가는데 딸아이가 엄마한테 이렇게 물어봅니다. 엄마, 내가 건강할 때는 옷을 사달라고 해도 안 사주더니 왜 이제 나 죽을 날이 얼마 안 남았, 안 남았는데 이제 이렇게 옷을 사줘? 나는 입고 갈 데도 없는데. 그랬더니 엄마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미안해, 내 딸. 내가 진작 너한테 사랑하는 법을 잘 몰라서 그랬어. 나한테 시간이 많이 있는 줄 알았거든. 그런데 시간이 이렇게 많지 않다라는 걸 이제 깨달았잖아. 미안해. 내가 남아있는 시간 우리 딸을 정말 사랑하고 싶어. 그리고 엄마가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게 누구에게나 올 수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사랑을 했다. 누가 더 사랑했냐? 내가 사랑을 받았다. 누가 더 사랑을 받았냐? 라는 걸 묻는다라는 것이 별 의미가 없다라는 것을 깨닫는 순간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근데 이 모든 상황을 우리가 같이 처해 있다라는 걸 여러분 아시겠어요? 세상은 정말로 마지막이 되어 옵니다. 여러분들이 그걸 알고 계시고 깨닫고 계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정말로 세상에 주님이 오셔서 심판하실 때가 이제는 정말로 와야 된다라고 생각되는 그런 시기가 다가옵니다. 주변에 있는 많은 이야기를 돌아봐도 주님이 더 이상 늦추시면 안 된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이 괴로운 시절이 빨리 끝나고 하나님 나라에 우리 모두가 행복할 수 있는 그 시간을 가졌으면 그런 마음을 가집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 정말 깨달을 건 뭐냐 하면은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나는 충분히 사랑했는가? 나는 받은 만큼 제대로 주고 있는가? 저는 그 책을 읽으면서 깨달았던 거 뭐냐 하면 아이가 엄마를 훨씬 더 사랑했다라는 것을 나중에 깨달을 수도 있겠구나. 내가 그동안 사랑해왔던 많은 사람에게 내가 많은 걸 베풀었다고 생각을 하지만, 아, 되돌아보니 내가 더 많은 사랑을 받았구나. 이 생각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 그냥 깨닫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우리는 천국 가기 전에 반드시 해야 되는 일이 있습니다. 그게 뭔지 아세요? 사랑해준 사람에게 고맙다는 얘기 해주는 거예요. 더 늦기 전에 우리 한번 해볼까요? 옆에 있는 분들 한번 보시겠어요? 그리고 이렇게 얘기해 봅시다. 사랑해줘서 정말 고맙습니다. 네, 지금 내가 이렇게 사랑받으면서 사는 행복을 누린다라는 건 다 내 주변에 이 아름다운 사람들이 있기 때문이죠. 그걸 놓쳐서는 안 돼요. 근데 오늘 이야기를 읽어보면 가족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깡그리 잊어버리고 서로 미워하는 것만 남아있는 가족이 나옵니다. 바로 야곱의 가족이었어요. 야곱이 어, 요셉을 거의 막내로 낳았죠. 거의 막내로 낳았어요. 근데 그게 언젠가 하면 야곱이 아흔한 살 때예요. 아흔한 살 때. 늦게 태어난 늦동이니 이 아이가 얼마나 귀할까요? 근데 그냥 귀한 게 아니죠. 라헬이 이 아이를 낳고 얼마 살지 못해서 둘째를 또 낳고 죽었는데 아마 둘째 베냐민은 조금 더 어리니까 그 외모를 잘 모르겠는데 이 요셉만큼은 엄마 라헬을 많이 닮았던가 봐요. 그냥 사랑할 리가 없죠. 엄마의 빈자리를 메꿔주는 아들이기 때문에 더 사랑하지 않았는가 그런 생각을 해보게 돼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읽어보면 눈에 보이게 편파적인 사랑을 했대요. 요셉을 너무 사랑한 나머지 요셉에게만 좋은 옷을 입히고 그런 일들로 말미암아 다른 형제들이 시기하게 되는데, 근데 이게 그냥 상황적인 문제만은 아니었어요. 요셉에게도 문제가 좀 있었어요.
오늘 말씀은 그 우리가 직접 읽지는 않았지만 여러분 아마 읽어보셨을 거예요. 삼십칠 장 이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이 절. 삼십칠 장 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야곱의 역사는 이러하다. 열일곱 살 된 소년 요셉이 아버지의 첩들인 빌하와 실바가 낳은 형들과 함께 양을 치는데 요셉은 형들의 허물을 아버지에게 일러 바치곤 하였다. 이 얘기를 읽어보면은요, 여기 재밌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레아가 낳은 내 아들과는 괜찮은데 이 빌하와 실바가 낳은 아들들과는 사이가 안 좋아요. 이유가 뭐냐면 그들이 잘못한 걸 고자질해서 아버지한테 일러 바치기 때문에. 그래서 참 이상한 게요. 여기서 엄마들의 그 신분이 여기서 드러납니다. 종이었던 사람과 종이 아니었던 자유인의 아들들. 아들인데도 불구하고 그런 편애가 야곱에게 있었다는 말이죠. 그러니 얼마나 속에서 부해가 났겠어요? 오늘 어, 우리가 직접 읽었었던 부분에 보면 르우벤이 요셉을 살리려고 부단히 노력을 하는데, 근데 르우벤이 잠깐 어디를 갔던 순간에 이 요셉을 팔아버리게 되죠. 그러니까 르우벤 같은 경우는 맏이이기도 하고 거의 막내로 커온 이 그 동생을 어떻게든 살리려고 애를 씁니다. 그런데 그 중에 유다라는 사람이 중간에 나서서 얘기하기를 뭐냐면 이 구덩이에 그냥 가둬둘 것이 아니라 그냥 팔아버리자. 얘를 죽일 게 아니라 팔아버리자. 죽이는 게 무슨 소득이 있겠느냐. 그냥 파는 게 낫지 않겠느냐. 그리고 팔아버려요. 유다도 레아의 소생이었죠. 그러면 미워한 마음이 전혀 없었는데 왜 그렇게 할까요? 이유는 바로 이거죠. 빌하의 자식들과 이 실바의 자식들이 얼마나 요셉을 싫어하는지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들을 동정한 거예요. 참 안타깝죠? 여러분, 여기서 오늘 어, 이 가정 안에 나타나는 좀 이상한 이야기들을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돼요. 이게 뭐냐 하면 사랑이 왜곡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르우벤이 요셉을 죽이지 않으려고 부단히 애를 쓰는 건 사랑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사랑이라고 하기에도 좀 애매하고 사랑이 아니라고 하기에도 애매하고 좀 그런 거죠. 근데 그보다 더 심한 사람이 있어요. 유다. 유다는 동생을 팔아먹는데 이건 사랑일까요? 사랑이 아닐까요? 죽이려고 하는 걸 죽이지 않게끔 했으니까 사랑입니까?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뭘 알 수 있는가 하면은요, 나는 괜찮다, 나는 나쁜 사람이 아니야 라는 생각으로 꽉 차 있는 사람이라면 무엇이 왜곡이 돼도 전혀 이상해 보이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날 우리가 이 말씀을 읽어보면 어때요? 전혀 이상하죠? 이래서는 안 되는 사람이었는데, 이건 사랑이 아닌데, 이건 동생에게 할 짓이 아닌데, 근데 그걸 모르고 이 사람들은 지금 하고 있다는 말이에요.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났죠? 가정 안에 이미 왜곡되어 있는 일들이 너무 많이 일어났기 때문에 그래요. 사랑이라는 것이 그냥 흘러가야 하는데 아버지로부터 자식에게로 자연스럽게 흐르는 게 사랑이 아니라 이거는 누군가에게는 많이 흐르고 누군가에게는 마치 안 흐르는 것 같은 뭔가 왜곡돼 있는 사랑을 밟다가 보니까 여기서 부해도 나고 시기심도 나고 질투도 일어나고 화도 일어나고 그래서 여기에 결국에 남아있는 게 뭐예요? 이게 사랑인지 아닌지조차 분간하지 못하는 이상한 관계가 되어버렸다라는 얘기죠. 여러분, 우리의 가정에도 이런 일들이 있을 수 있어요. 무엇 때문에요? 나는 사랑을 받고 있다라는 착각 때문에, 나는 사랑을 하고 있다라는 착각 때문에. 근데 이런 모든 것들이 언제 깨닫게 되는지 알아요? 그 진실이? 그 상대가 없어졌을 때 깨닫는 거예요. 그 상대가 없어졌을 때. 여러분, 우리는 이런 일들 많이 했죠. 사춘기를 지나면서 엄마한테 짜증을 내고 화를 냈었던 적 여러분 기억나세요? 엄마가 밥이라도 어떻게든 해 먹이려고 밥을 빌어, 이, 볶아가지고 어떻게 말아가지고 그래서 이, 학교 가려고 하는 걸 입에다가 집어넣어주면서 야, 이거 먹고 가야지. 그러면 우리는 짜증을 냅니다. 아, 엄마 지금 나 바빠. 그리고는 엄마한테 짜증을 내고 학교로 가요. 저도 그런 기억이 있어요. 저는 학교 갈 때마다 그 도시락을 싸가지고 가면 김치 국물 흐르는 통에 얼마나 부해가 나는지. 반찬이라는 거는 다른 걸 싸본 적이 없어요. 집이 가난하니까. 늘 제일 좋은 반찬이 김치인데 김치가 국물이 있잖아요. 그래서 질질 다 흐르면 교과서도 뻘겋게 되고요. 노트도 뻘겋게 되고요. 가방이 질질 흐르다가 만호버스를 탔는데 어떤 여학생이 가방을 받아준다고 그 손을 내밉니다. 그러면 가방을 넣어줬는데 나중에 아주 욕을 얻어먹게 돼요. 왜요? 가방을 들었는데 여기 김치 국물이 흥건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얼마나 민망하고 그 요즘 말로 쪽팔리는 <laughs> 그런 시기가 머리에 많이 있어서 그래서 집에 돌아오면 엄마한테 짜증을 내고 화를 내는 거예요. 엄마, 그거 왜 담아줘가지고 나 김치 안 먹는다고 했잖아. 근데 제가 어머니가 돌아가신 지 벌써 이십이 년이 되어 오는데 그 김치를 먹을 때만 제 죄가 생각이 나요.
아유, 내가 그때 화내지 말걸. 내게 시간이 그렇게 없는 줄 몰라서. 여러분, 우리의 삶에서도요, 그분이 없으면, 나의 사랑의 대상이 없으면, 아, 내가 사랑을 제대로 했던 게 아니구나라는 걸 깨닫게 돼요. 여러분, 옆 사람 한번 보실래요? 그분이 언제까지 여, 여러분의 옆에 있을 것 같으세요? 아들이 옆에 있습니까? 여러분, 곧 군대 갈지 몰라요. 있을 때 잘하세요. 딸이 옆에 있습니까? 곧 시집 갈지 몰라요. 있을 때 잘하세요. 남편과 아내가 같이 앉아 계시나요? 여러분, 언제 하늘나라 갈지 몰라요. 누가 먼저 갈지도 몰라요. 있을 때 잘하십시오. 근데 그걸 몰라서 우리는 어떻게 해요? 사랑이 아닌데 아무렇게나 던져놓고 어, 그거 사랑해서 그런 거야 라고 잘못 얘기하고 있단 말이죠. 야곱의 가족들이 그걸 제대로 알았다면 그러면 이렇게 하지 않을 텐데. 오늘 말씀 우리가 읽었던 부분 한번 보세요. 이해가 되질 않아요. 자식들이 아빠를 사랑한다고 아빠의 사랑을 조금 얻어서 어떻게든 내가 인정받기 위해서 이렇게 애를 쓰고 시기심, 질투심이 일어나는 거였는데, 근데 그 아빠의 가슴에 못을 박거든요. 자식이 죽었다고. 멀쩡히 살아있는데 죽었다고 얘기하면 그러면 괜찮은 건가요? 안 죽였으니까? 여러분, 자식이 죽으면 부모는 그 자식을 가슴에 묻는다라고 하죠. 자식이 비록 안 죽었으나 야곱의 마음은 지금 어떨까요? 요셉을 지금 가슴에 묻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슬프겠어요. 근데 자식들이 그걸 이해를 하지 못해요. 그리고 너무 대단한 거짓말을 해놔서 지금 이후로 삼십칠 장 이후로 오십 장이 될 때까지 단 한 번도 아버지한테 그때 거짓말해서 죄송해요 라는 말을 하지 않아요. 모르는 일이 돼버린 거예요. 끝까지 거짓말합니다. 왜요? 너무 엄청난 거짓말을 했는데도 그게 엄청난 거짓말인 줄을 모르고 있다가 나중에 깨달았는데, 아, 그건 이실직고 할 수가 없는 얘기거든요. 여러분, 오늘 우리의 상황을 한번 되짚어 보세요. 나는 제대로 사랑하고 있는가? 오늘 말씀을 가슴에 깊이 새기시면서 내가 그만한 아픔을 줘서는 안 되는 사람들을 내가 얼마나 사, 아픔을 주고 살아왔는지가 깨달아지신다면 이번 주 안에는 여러분에게 숙제를 드릴게요. 그걸 사과하셔야 돼요. 그리고 어그러진 부분을 바로 잡으셔야 돼요. 그래야 나중에 여러분들의 자식들이 어그러진 가정에 어그러진 감정으로 어그러진 사랑을 하지 않을 수가 있다는 말이죠. 제대로 반듯한 사랑, 떳떳한 사랑, 그걸 할 수 있게 만드시기 위해서는 오늘 여러분과 제가 이 자리에서 용기를 내셔야 됩니다. 내가 그동안 준 게 사랑이 아니라면 진짜 사랑을 주기 위해서 오늘부터 노력하셔야 돼요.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을까요?
근데 오늘 그 얘기도 중요하지만 오늘 가슴에 남는 게 하나 있죠. 여기 그러면 요셉은 어떻게? 요셉은 어떻게? 걔가 그렇게 미움받아야 될 사람이었나요? 세상에 미움받아도 마땅한 그런 사람이 있을까요? 없어요. 그런 사람은 없어요. 여러분, 얘는 그냥 사춘기였을 뿐이에요. 열일곱 살이잖아요. 여러분 주변에 열일곱 살이 있, 있으니까 한번 <laughs> 쳐다보세요. 그, 그 아이는요, 겉으로 보기에는 어른처럼 보이지만 속은 아이예요. 사람들한테 짜증을 내고 막 뭐 못된 짓처럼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건 그냥 사춘기이기 때문에 하는 것이란 말이죠. 그것 때문에 감옥에 가야 됩니까? 그것 때문에 이렇게 혼나야 돼요? 그것 때문에 이렇게 팔려가야 돼요? 말도 안 되는 얘기잖아요. 근데 지금 요셉이 이 일을 감당하고 있어요. 왜요? 오늘 우리의 삶에서도 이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나는 하나님 앞에서 성실하게 살려고 노력해 왔는데 왜 저한테 이런 병을 주십니까? 나는 주님 앞에 성실히 살려고 하는데 왜 주변 사람들이 저를 미워합니까? 저는 주님 앞에 온전한 신앙생활을 하려고 했는데 왜 내가 하는 모든 일들 속에 관계가 어그러지고 아픔이 가득한 일들을 겪어야 됩니까? 나는 주님 앞에 열성, 열성적으로 살려고 노력을 해왔는데 나는 왜 많은 사람들의 인정을 받지 못하고 이 아픔 속에서 쩔쩔매야 합니까? 여러분, 아마 우리 중에 많은 사람들이 이 고백을 하고 있을 거예요. 하나님 앞에 이 질문을 드리고 있을 거예요. 왜 나는 이 고통을 겪어야 됩니까? 그 얘기를 제일 하고 싶은 사람이 바로 이 사람이었겠죠? 요셉. 그는 오늘 얘기를 합니다. 왜 나는 형제들한테서 미움받아야 되죠? 왜 형제들은 날 이렇게까지 해서 팔아버렸을까요? 나는 왜 이렇게 미움을 받아야 되는 걸까요? 이걸 오늘 이후로 거의 십구 년에서 이십일 년, 어, 학자들은 이십일 년 정도 된다고 생각하는데 이 요셉이 이 이후로 거의 이십 년 여간을 그 고민 속에서 살게 돼요. 나는 무슨 죄를 지었던 것일까? 하나님 앞에서 늘 회개하고 울어도 보고 기도도 해보고 아마 이십 년을 그렇게 살았을 거예요. 나는 왜 사랑하는 우리 아버지를 만나러 갈 수 없을까? 나는 왜 노예가 돼버렸을까? 나는 왜 이렇게 미움받고 살았어야 됐을까? 여러분, 여기에 무슨 이유가 있을까요? 여러분, 마땅한 이유는 없지만 여기 아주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그게 뭐냐 하면은요, 사랑이 아주 자연스럽게 흘러야 하는 곳에 사랑이 멈추어서서 더 이상 흘러가지 않는다면, 오늘 야곱의 이 가정처럼 수도꼭지가 막혀버려서 더 이상 사랑이 흐르지 않을 때, 사랑 대신에 미움이 흐르고 증오가 흐르고 나쁜 것들이, 부정적인 감정이 흘러나갈 때, 우리의 가정은요, 잘못된 것들로 가득 찰 때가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이걸 그냥 놔두시는 게 아니라 그때에 누군가를 빼서 다른 곳으로 보내십니다. 이제 시작이 됐어요. 인텐시브 코스가 시작이 됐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전폭적으로 훈련장으로 보내십니다. 지금까지 살아왔던 것으로는 내 삶이 변할 수가 없으니 너는 이제부터 대단한 훈련을 한번 시작하도록 해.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훈련장으로 보내세요. 근데 이상하게도 거기 훈련장에 보내는 건 요셉을 팔아먹었던 유다가 가는 게 아니에요. 요셉을 싫어했었던 실바의 아들들과 빌하의 아들들이 가는 게 아니에요. 지금 누가 가고 있어요? 훈련장을? 요셉이 가고 있죠. 왜 하나님이 요셉을 보내실까요? 여러분 생각해 본 적 있으세요? 이 장을 읽으시면서 여러분 어떠셨어요? 나도 이런 억울함, 그런 어려움 속에 살아가는데 하나님께서 분명히 나에게 여기에 대한 보답을 해주실 거야. 그런 의견으로 보셨나요? 아니면 왜 요셉이 이 고통스러운 일들을 겪어야 하지, 이런 것으로 보셨나요? 여러분, 여기에 분명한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왜 하나님이 우리를 그리로 보내시는가 하면은요, 하나님은 사랑하는 사람에게 훈련을 시키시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꿈을 보여주셨던 큰 이유가 뭘까요? 미움받기 때문이겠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버지 야곱은 그렇게 요셉을 사랑하는데 다른 그 어디에도 요셉은 그 사랑을 받을 데가 없어요. 아버지 야곱이 요셉이 죽었다고 하는데 인생을 되돌아서 생각해 볼 때, 아, 내가 이 요셉을 편애했기 때문에 요셉이 죽었구나. 다시는 그러지 말아야지. 그런 생각이 떠오를까요? 아, 그동안 사랑했던 것도 부족했는데, 이런 생각이 떠오를까요? 여러분, 잊어서는 안 되는 게 하나님은 아버지세요. 하나님은 아버지세요. 우리와 동등하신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면서도 우리를 지켜보시면서 날 위해서 더 좋은 것을 선택하시고 그것으로 훈련의 장이 되고 아픔이 있고 괴로움이 있다 할지라도 내가 더 잘 되기를 바라시는 능력이 있으신 분이라는 말이에요. 하나님은 내 보호자입니다.
나로 인해서 어렵고 힘든 일을 겪는데 아무런 이유 없이 겪게끔 내버려 두시는 분이 아니라는 말이에요. 너 좀 맛 좀 봐라라고 아픈 대로 보내시는 분이 아니라는 말이에요. 그 하나님이 선택하시는 게 정말로 의미 있다라는 걸 여러분과 제가 깨달아야 돼요. 왜 요셉입니까? 왜 요셉을 훈련장으로 보내야 됩니까? 이유는 요셉 말고는 이 훈련장을 통과해내서 하나님이 원하는 데까지 자랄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오늘 이 중에 우리의 모임 중에 힘든 일을 겪으면서 왜 접니까? 라고 외치시는 분이 계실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런 소리를 외치실 분은 오늘 차라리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왜 여러분을 선택하셨을까요? 여러분이 이 훈련을 끝내고 하나님의 기쁨을 얻을 수 있는 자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이 이 길을 끝까지 갈 수 있는 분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 시련이라는 것을 넘어설 수 있는 분이 바로 여러분이기 때문에 그렇다고요. 그걸 겪어내지 못할 사람들은 하나님은 여러분을 그 훈련의 장으로 이끌지 않으세요. 여러분 마음에 손을 한번 얹으시고요. 그동안 내가 살아왔던 고난의 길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하나님, 제가 왜 이런 일들을 겪어야 하나요? 하나님, 이 모든 것들이 아무런 이유가 없이 나한테 주어진 게 너무 싫고 힘들기만 했어요. 원망스럽기만 했어요. 그런 분들은 가슴에 손을 얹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주님이 나를 위해 주신 것이다. 주님이 나의 미래를 기대하시면서 주신 것이다. 주님이 나의 성장을 위해서 나에게 제공하신 것이다. 이걸 앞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그것을 마음에 품고 오늘 이 이야기를 다시 한번 읽어보시기를 바래요. 왜 하나님이 나한테 이 어려움을 주셨을까요? 이기기 위해서. 사랑받지 못해서 힘들었던 순간에서 이제는 마땅히 사랑할 만하고 사랑함으로 인해서 기뻐하는 마음을 주시기 위해서 주신 거라고요. 아까 그 얘기를 해볼까요? 여러분, 여덟 살짜리 여자아이가 왜 노-, 뇌종양에 걸려야 될까요? 세상적으로는 이해할 수가 없어요. 여덟 살짜리 아이가 무슨 스트레스가 있어서 뇌종양에 걸릴까요? 여덟 살짜리 아이가 도대체 뭘 잘못 먹어서 뇌종양에 걸릴까요? 여러분, 하나님은 왜 그 여덟 살짜리 아이를 하늘나라로 부르시는 그런 일들을 행하실까요? 여러분, 그건 나쁜 일이 아니에요. 그 일을 넘어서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성장이 바로 거기에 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그 가정의 이야기를 제가 읽다가 마지막에는 너무 행복해서 감사의 눈물을 흘렸어요. 근데 그 이유가 뭐냐 하면은요, 이 아이가 아파서 병원에 있는데도 찬송을 하면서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아빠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었는데 이 아이가 찬송을 부르면서 병을 겪어내는 일 때문에 아이는 하늘나라로 갔는데 아빠가 이제는 예수 믿는 사람이 됐어요. 오빠가 둘이 있는데 오빠들도 예수 믿는 사람이 됐어요. 교회에 그냥 왔다 갔다 했었던 일들을 회개하면서 내가 내 동생을 제대로 사랑하지 못했던 것을 후회하고 앞으로는 진짜 사랑을 예수님 닮아서 진짜 사랑을 하겠다고 결단하는 젊은이들이 됐어요. 여러분, 이것들을 어떤 열매라고 생각하세요? 꼭 있어야 되는 열매입니까? 없어도 되는 열매입니까? 고난이 없어도 이 열매가 있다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고난을 주실 이유가 없죠. 근데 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고난을 주실까요? 여러분, 가장 큰 이유를 보셔야 돼요. 가장 큰 이유. 가장 중요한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제대로 사랑할 수 없을 때 사랑할 수 있게 만들기 위해서 고난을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의 시간들을 한번 되돌려 보세요. 지금이 뭘 위한 시간인가? 사랑해야 마땅한 시간인데, 사랑이 흘러야 마땅한 시간인데, 그걸 멈춰놓고 내가 사랑 말고 다른 것을 했던 시간은 아니었는지 한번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옆에 있는 분들 다시 한번 보시겠어요? 한번, 아니요, 뭐 말, 말씀하지 마시고 그냥 눈으로 <laughs> 보세요. 눈으로 보시면서 내가 이 사람에게 사랑을 주지 않았다면 지금 어떻게 됐을까? 이 사람이 그동안 나한테 사랑을 주지 않았으면 어떻게 됐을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게 당연한 거였는지 한번 돌아보세요. 그 사람이 날 사랑했던 게 당연한 것이었는가? 당연할까요? 그렇지 않아요. 자식이 부모 미워하는 가정도 많이 있습니다. 부모가 자식 사랑하지 못하는 가정도 많이 있어요. 부부가요, 이제 이혼 직전까지 가 있는 부부들도 많이 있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서 기억하세요. 그 모든 게 멈춰섰다면 그게 바로 시험거리예요. 여러분, 오늘 이겨셔야 될 것은요, 세상적인 여파, 뭐 영적인 시련 이런 게 아니에요. 내가 사랑해야 될 사람을 제대로 사랑하지 않았다면 그게 우리한테 가장 큰 시련이라는 걸 잊어서는 안 돼요. 아빠와 엄마가 제대로 사랑을 하고 부모와 자식이 제대로 사랑을 할 때 우리의 가정을 다시 살아날 수가 있어요. 사랑해야 하는 시간에 온전한 사랑을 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순절이 거의 끝나가요. 이젠 부활절을 맞이할 때가 됐어요. 근데 여러분, 사순절의 기간이 다 끝나가는 동안 예수님이 날 왜 사랑하셨는지 이해가 안 된다면, 예수님이 얼마나 사랑했길래 날 위해서 십자가에 못까지 박혀서 돌아가셨는지를 이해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이 사순절을 그냥 보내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 사십 일이면 예수님의 사랑을 이해할 수 있을까요?
사십 일에 가능하다면 여러분, 우리 가족의 사랑은 왜 그게 불가능하겠어요? 옆에 있는 분들 보세요. 그 사람을 사랑하는데 얼마나 걸릴까요? 여러분, 일 초면 돼요. 일 초면. 너는 내 자식이야 하면 사랑하게 돼요. 당신은 내 엄마입니다 하면 사랑하게 된다고요. 당신은 내 배우자입니다 하면 사랑하게 돼요. 여러분, 그 사랑을 잊지 마시고 우리의 삶에서 회복시키시면서 주님이 날 사랑하시는 그 놀라운 의미를 다시금 되새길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옆에 있는 분들과 손을 한번 꼭 잡고 한번 기도해 볼까요? 같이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살아왔던 시간들, 그 모든 시간이 사랑이 흘러가는 시간이었다라는 걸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앞으로 더 사랑할 수 있게 하시고 세상에 어떤 여파가 우리를 덮치든지 그걸 능히 이겨내고 하나님의 사랑을 함께 나눌 수 있는 단단한 가정이 되도록 이 사랑의 가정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교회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의 공동체를 붙들어 주시어서 사랑이 흘러갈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멈추어서서 부정적인 것들이 사로잡히지 않도록 하나님 우리를 강건하게 붙들어 주시옵소서. 사랑으로 승리할 수 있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